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2025년이 밝았습니다. <laughs> 네, 올 한 해도 여러분들 하시는 일 다 소원 이루시고요. 또 무엇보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육생활도 또 즐거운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오늘 1월 1일이라 예쁜 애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전부 다 신상입니다. 네, 할인도 할게요. 네, 따끈따끈한 선영분 신상입니다. 이런 채 식지도 않은 애들입니다. <laughs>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생긴 형태 봐주세요. 이쁘죠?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전쪽을 또 크게 이렇게 늘려줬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요거 한 개당 15,000원씩 가겠습니다. 15,000원씩 4종 갈게요. 이렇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6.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5하고 9cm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아주 예쁩니다. 한 개당 15,000원짜리예요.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4종이면은 이렇게 60,000원입니다. 60,000원에다가 제가 오늘 요거 두 개를 갈게요. <laughs> 서비스 같이 가겠습니다. 요거 콩분입니다. 콩분 요거는 5.5 되는 애들 콩분 5.5 하고 5cm 되는 애들 콩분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래서 6종에서 60,000원에 갈게요. 한 개당 15,000원씩 계산하고 서비스 요거 두 개 더 드렸습니다. 네, 선영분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애죠. 빨간 붙으시기 좋은 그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전쪽으로 이렇게 후리를 잡아줬어요. 한 개당 애들 25,000원입니다. 세 가지 칼라 이렇게 세 가지 묶어봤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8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는 8cm 보시면 됩니다. 노란 색깔 바탕에 노란 꽃이 있고 또 아이보리 바탕에 이런 꽃이 있습니다. 선영분은 요거 보석 같은 것도 홈을 파가지고 안에 박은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화분은요. 요거는 한 개당 25,000원씩 3종이면 75,000원이에요. 할인하겠습니다. 3종에 70,000원에 갈게요. 3종에 70,000원 가겠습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또 요거 1번이고요. 요거 2번이요. 색감 봐주세요. 2번은 소라 바탕에 이렇게 핑크꽃, 또 아이보리 바탕에 이런 꽃, 파란 꽃이 있고요. 빨간 바탕에 이런 꽃이 있습니다. 요건 2번으로 가겠습니다. 2번도 한 개당 25,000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70,000원에 가겠습니다. 입구는 8cm 보시면 되세요. 입구 8cm 보시면 됩니다. 키는 또 한 9.5 정도 보시면 돼요. 그런 사이즈입니다.
사용은 신상입니다. 이것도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애들이요. 이렇게 봐주세요. 얘는 나비가 달렸고 또 요거는 꽃이 있고 뭐 골고루 섞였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애들입니다. 도트 무늬가 이렇게 무늬를 다 놓아주셨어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6cm 보시면 되고요. 키는 10cm 보시면 됩니다. 굽다리도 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서 키 있는 애들 심어주기 딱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살짝 목대로 자라는 애들 그런 심어주면 예쁘겠죠? 한 개당 10,000원씩입니다. 5종 묶어서 50,000원 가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거기다가 제가 신상이라서 할인 못 해드려서 요거 두 개를 넣겠습니다. 서비스를 같이 갈게요. 이렇게 7개를 가겠습니다. 전부 다 7종이죠. 그러면요. 네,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너무 예쁜 애들입니다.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생긴 형태도 한번 봐주세요. 화분 생긴 형태 참 예쁘죠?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키도 괜찮고 입구도 괜찮아요. 입구 사이즈가 8cm 보시면 되고요. 8 보시면 되고 높이는 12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꽃으로 제가 엮어봤습니다. 이렇게 묶어봤어요. 꽃들이 다 색감들이 참 예쁩니다. 여기 노란색이고요. 여긴 또 보라색이고요. 4종에서 이거 32,000원에 가겠습니다. 그럼 한 개당 8,000원씩 계산했죠? 예, 저렴하게 소개하니까요. 이런 애들 얼른 데려가세요. <laughs> 키 있는 애들 심어주기 상당히 좋은 그런 분입니다. 32,000원 가겠습니다. 4종이에요. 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이거는요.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빨간색 그 그림 두 개가 있고요. 수국이죠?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봐주세요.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입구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보라 색깔 두 개, 핑크 두 개 이렇게 묶겠습니다. 4종 묶어서 요거 4만원에 갈게요. 입구는 9cm 보시면 되고요. 9cm에다가 높이는 14 보시면 되세요. 9cm 14 보시면 됩니다. 뭐를 심어도 예쁠 것 같은 은은하면서도 아주 예쁜 그런 꽃 모양이 있습니다. 생긴 형태도 예쁘고 예쁜 생긴 형태도 예쁜 것 같아요. 가볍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가볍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기 때문에 쓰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4종에서 4만원 가겠습니다. 네, 가성비가 좋은 세트입니다. 이렇게 롱분 두 개가 있고요. 또 이런 애들 두 개가 있습니다. 롱분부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9cm 보시면 되죠. 한 9cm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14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롱분입니다. 다리 굽도 안정감 있게 생겼어요. 이렇게 꽃다발입니다. 롱분 요거 두 개 하고요. 또 이런 애들 여기 사이즈, 아주 사이즈도 좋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얘도 9cm입니다. 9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가 묶어서 요거는 10,000원씩 계산했고요. 요건 8,000원씩 계산했습니다. 36,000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 36,000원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네, 이번에도 서현분입니다. 이런 분이에요. 입구 사이즈가 9cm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11 정도 나오는 애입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꽃다발 이렇게 돼 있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닙니다. 백자에 이렇게 꽃 조각을 붙여주신 그런 그림하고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예쁩니다. 굽다리도 아주 시원하게 나왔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요거 10,000원씩 가겠습니다. 5종에서 50,000원 갈게요. 노제 쓰시는 분들 쓰셔도 괜찮고, 군생신기도 괜찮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네, 가성비 아주 좋은 애들로 갈 거예요. 이런 애들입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가 한 7.5 정도 되는 애들이고요. 높이도 한 8.5 정도 보는 이런 애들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림은 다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똑같이 맞출 수는 없어요. 이런 애들하고 한 개당 8,000원씩 계산했습니다. 또 이런 애들이요. 키가 좀 있죠? 키도 있고 키가 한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사이즈가 좀 큼직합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들, 이런 것도 똑같이 8,000원 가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할인까지 해드릴 거예요. 8종 해가지고 64,000원이지만은 60,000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 진짜 좋습니다. 예, 빠른 좀 해주세요. 이런 애들은요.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이런 데는 군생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아주 화분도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네, 고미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주물럭으로 만들어진 분이에요. 콩분은 아니고요. 작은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정도요. 콩분에 가까운 작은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6가지를 묶었습니다. 가격도 착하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분이에요. <laughs> 입구가 5cm 보시면 되고요. 5cm에다가 높이는 한 7cm 정도. 키 있는 애들 신기 딱 좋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물굽다리랑 있고요. 입구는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살짝 키 있는 애들이 심어주면 아주 예쁠 것 같은 그런 애들이고, 쬐끔이들 신기 좋습니다. 한 개당 5,000원씩 6종 묶어 30,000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죠. 예쁘기도 하고요. 그래서 빨강이나 주황이 더블 될 수 있습니다. 빨강이나 주황이 더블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네, 프로방스 콩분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말 그대로 콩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작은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귀엽죠? 물구멍 이렇게 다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화분의 두께도 적당히 좋습니다. 색깔 한번 쫙 봐주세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꽃 달린 위치하며 아주 큰 화분 위에다가 액세서리 같이 이렇게 올려놔도 괜찮고요. 여기다가 또 예쁜 애들 조금이들 심어서 앞줄에 쫙 나란히 놓으면 아주 굉장히 예쁜 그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5.5 정도 보시면 되죠. 5.5 보시면 되고요. 또 키는 또 한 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물구멍이랑 다 있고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때가 타지 않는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깔끔하고 예쁘죠? 전부 5종 묶어서 12,000원씩 5종 60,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55,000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55,000원 가겠습니다. 네, 본토공방입니다. 신상이죠? 이런 애들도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소녀 얼굴이 이렇게 있고요. 귀엽습니다. 꽃하고 소녀들이 있는 그런 그림이고 약간 토속적으로 그림을 그려주셔가지고 한층 더 정감이 가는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는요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돼요. 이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18,000원씩이에요. 3종을 이렇게 묶어서 할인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3종 묶어서 54,000원이지만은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1번 세트고요. 굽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1번 세트고 2번 세트입니다. 1번, 2번이 그림이 겹쳐지는 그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아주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그림 2번, 요거 2번 그림입니다. 하나도 겹쳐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1번, 2번을 같이 나란히 놓고 쓰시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예, 빠른 이런 애들은 그림이 똑같은 그림이 없으니까는 빠른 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쁜 또 아가씨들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사각분이고요. 나란히 붙여 쓰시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그림들이 하나같이 다 예쁘네요. 한 개당 16,000원씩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cm에다가 키는 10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좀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정감이 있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고 그림도 또 너무 튀지 않는 그런 자연스러운 그림이라서 한층 예쁜 것 같아요. 아주 예쁘네요. 이런 애들이 예쁩니다. 아주요. 한 개당 16,000원 4종이면은 64,000원이지만은 60,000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서 6만 나란히 붙여서 놓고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공방이에요. 이번에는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사각분이죠. 일전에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요거 한 개당 30,000원짜리입니다. 오늘 할인 좀 해드릴게요. 2종에서 이렇게 해서 25,000원씩 가겠습니다. 2종에서 50,000원 갈게요. 2종에 50,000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한 9cm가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요게 키가 살짝 크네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30,000원, 60,000원이지만은 2종 해가지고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좀 화분 하나에 5,000원씩 뺐어요. <laughs> 네, 이것도 모자 쓴 여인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근사합니다. 색감 참 예쁘죠? 색감이 참 예쁩니다. 이런 애들이고요. 이것도 아이보리 바탕에 밀짚 모자 쓴 뒷모습입니다. 나비도 한 마리 날아와 있고요. 이것도 2종에 60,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한 개당 25,000원씩 계산했어요.
큼직한 단화분 신상입니다. 이런 애들이 새로 나왔어요. 이렇게 봐주세요. 파란 꽃, 오렌지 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돼 있고요. 굽다리도 봐주세요. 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돼 있죠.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 전쪽도 살짝 늘려줬어요. 이렇게 후릴식으로 늘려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큼직한 애들 심기 아주 좋습니다. 단화분이 물마름도 괜찮고요. 이렇게 화분의 무게도 이렇게 많이 무겁지가 않습니다. 화분의 사이즈에 비해서요. 입구는 17 보시면 되고요. 17에다가 높이는 14 보시면 돼요. 17, 14 보시면 됩니다. 입구가 17이면은 뭐 괜찮죠. 한 개당에 35,000원씩입니다. 35,000원씩 2종씩 묶겠습니다. 이렇게 요즘 70,000원이지만은 2종에서 2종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65,000원에 갈게요. 5,000원 빼겠습니다. 2번이에요. 2번 세트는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빨간색 그림에다가 이렇게 나비도 있고요. 이런 끈이 있습니다. 요거는 노란색이죠. 노란색에 파란 끈이 있습니다. 나비 한 마리 날아와 있네요. 요거 2번으로 가겠습니다. 요것도 입구 사이즈는 17 이상 나옵니다. 17.5 나오죠. 높이는 14 보시면 되고요. 한 개당 35,000원이지만은 2종이면 70,000원이에요. 할인해 가지고 65,000원에 가겠습니다. 큼직해서 가성비가 진짜 좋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사이 화분에 비해서 무게도 굉장히 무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좋습니다. 와인잔 모양의 화분이죠. 여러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흙을 여기서부터 채워놓고 쓰면 됩니다. 망을 여기다 놓고 쓰시면 되는 그런 분이고요. 화분 밑에 물구멍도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으면 물마름 상당히 좋습니다. 한 개당 얘네들 22,000원짜리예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0.5, 11이죠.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10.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5, 15.5, 16 거의 가까이 다 나옵니다. 요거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여기다가요, 에오니엄 속 애들, 목대리 자라는 애들 심으면 아주 근사한 화분입니다. 제가 사진을 하나 붙여드릴게요. 한 개당 22,000원씩이고요. 3종이면 66,000원입니다. 60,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이에요. 낱개 판매도 가능하니까요. 낱개는 22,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설날이니까는 토마루분 살게요. 이런 분 한복 입은 이런 아가씨들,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꽃도 있고요. 잔잔한 문양까지 그려주신 그런 화분이에요. 이건 또 소라 치마를 입었네요. 여기도 이런 꽃이 있습니다. 요 노란 치마를 입었고요. 빨간 꽃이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10cm 거의 다 보시면, 외경 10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5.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45,000원짜리입니다. 3종이면은 135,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오늘이요. 요거 105,000원에 가겠습니다. 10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는 45,000원씩 갈 거예요. 3종에 105,000원에 가겠습니다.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화분 두께 적당히 좋아요. 네, 오늘 새해 첫날이라서 예쁜 화분들 저렴하게 소개 많이 했습니다. 할인 저렴한 화분으로 많이 제가 구성을 했고요. 또 쓰시기에 아주 적합한 화분들, 실속 있는 화분으로 오늘 꾸몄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화분 있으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